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엔입니다. 오늘은 소니의 에이 세븐 알 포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oy, I'm standing right here holding up a sign. Shamelessly displaying my state of mind.
네, 소니에서 에이 세븐 알 쓰리의 후속작 에이 세븐 알 포를 마크 포를 출시를 했는데요. 전에 있었던 소니의 에이 세븐 알 포는 약 사십이 메가픽셀 사천이백만 화소였는데 요번에는 천백만 화소 고화소 바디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출시가 됐습니다. 근데 단순히 화소수만 뻥튀기 된 게 아니라 약 세 가지 부분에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바디의 전반적인 디자인이 개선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어, 더 편리한 메뉴 시스템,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에이에프가 대폭 향상이 되었습니다.
Boy, I'm thinking about taking this banner down.
카드 도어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 유에이치에스 투 두 개의 슬롯을 사용을 합니다. 예전 거에는 유에이치에스 원과 유에이치에스 투였는데 이제는 스피드가 더 빠른 유에이치에스 투를 양쪽 다 사용을 해서 육천만 화소의 대용량의 로우 파일을 빠르게 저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도록 설계되어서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종 포트를 덮고 있는 이 덮개들이 방진 방적 유에스비-C를 동원을 해서 좀 더 빠른 전송 스피드, 백그라운드에서 와이파이로 에프티피로 서버로 바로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지원을 하고요. 플래시 싱크를 할 수 있는 단자까지도 이렇게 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점은 이 electronic 뷰파인더도 화소수가 좀 더 높아져서 약 오백만 화소로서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한 것들을 electronic 뷰파인더를 통해 가지고 확인하실 수가 있게끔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립은 좀 더 깊어졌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버튼들, 단자들, 그 다음에 노출 보정, 커스텀 단자들까지 쭉 되어져 있고, 메뉴 시스템도 즐겨찾기라든지 조금 더 개선이 되어서 예전보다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작보다 나아진 점, 소니의 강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이온즈 엑스트레모 이면조사 센서입니다. 그래서 이면조사 센서의 데이터 처리라든지 이미지 프로세싱 엔진이 더 빨라져서 그런지 몰라도 고화소 육천만 화소가 넘는 이 고화소를 처리를 해서 약 십 연사까지 찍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고스펙의 바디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잠깐만, 얼굴 살짝만 여기를 이렇게.
오케이.
별 차이 없는데? 로로 찍고 있는데도?
어, 이제 멈췄네. 예, 역시 육십 장 넘어가니까 버퍼가 이렇게 막히네요. Good?
응, 잘한다.
음. 자, 그러면 이제는 연사 빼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도 잘 먹혀.
아, 메모리 카드에 저장 중입니다. 자, 저장을 했을 때는 몇 개 기능은 지금 바뀌기가, 뭐 바꾸기가 좀 힘드네요. 이 고화소 body는 영상용 body라기보다도 사진용 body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차피 영상은 포케이가 한 개의 resolution, 한 개 해상도이기 때문에 육천만 화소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보통 사진 쪽에 계시는 특히 프로페셔널이나 하이 아마추어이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육천만 화소는 기존에 중형 카메라에서나 볼 수 있었던 화소인데요. 중형 카메라는 일단 카메라 자체가 크기도 하고 비싸기도 한데다가 중형 카메라용 렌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고 무겁고 단가도 당연히 비쌉니다. 그리고 심도를 따지자면 심도가 낮은 중형 카메라용 렌즈를 만들려면은 렌즈 크기도 커지고 가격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심도를 유지를 하면서 동시에 중형 카메라의 픽셀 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body는 어떻게 보면 이 친구밖에 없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소니의 에이에프, 에이아이에이에프, Real Time Tracking 에이에프, 아이에이에프 같은 경우는 이미 업계의 선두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너무 쉽게 찍을 수가 있어요. 그냥 셔터만 누르면 될 정도로 포커스가 정확하게 따라가고요. 동물까지도 포커스를 잡을 수가 있어서 초점 잡기 정말 쉬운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고화소로 인물을 찍는 커머셜 찍는 분이라면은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라 하실 수가 있고요. 제품 사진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real-time tracking은 솔직히 필요 없죠. 하지만 어, 이 고화소 body로 인물을 촬영하고 광고를 촬영하고 빠른 work speed, speedy한 workflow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친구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리고 어, 메리트 있는 choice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저는 지금 에이 세븐 알 포를 가지고 지금 풍경사진 샘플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주변이 엄청 예쁜 게 있는 게 아니라서 찍었을 때 얼마만큼 주변부의 디테일이라든지 다이나믹 range가 좋은지, 얼마만큼 암부가 살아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사 현장이 있는데 공사 현장에 있는 포크레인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더운 날에는 이브이에프를 꼭 봐야 제대로 그 볼 수가 있거든요. 대비차가 큰 곳도 한번 제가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찍었던 사진들을 옮겨놓고 지금 확인 중에 있는데요. 일단은 어저께 그 크리스틴을 찍었던 인물 사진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 핀 맞은 곳에 일 대일 확대한 걸 보니까 이 렌즈 낀 거 모양도 디테일도 나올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잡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역시 고화소 뽕은 이렇게 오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밖에 이제 오늘 나가서 찍었던 풍경 사진인데요. 정노출로 찍은 사진이에요.
보면은 가로 픽셀이 구천오백사 픽셀, 세로 픽셀이 육천삼백삼십육 픽셀, 그래서 거의 만 픽셀에 가까운 엄청난 화소수를 자랑을 하는데요. 확대를 해보면은 멀리 있는 글자도 선명하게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디테일이 많이 잡히다 보니까 노이즈도 덩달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noise canceling, 이것도 보정을 잠깐 해보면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잘 살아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쨍하게 볼 수 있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뒤에 있는 사진은 제가 어, 삼 스탑을, 삼 스탑을 낮게 찍은 거고요. 쭉 삼 스탑 정도 끌어올려 보니까 쓸 수 있을 정도로, 물론 노이즈가 조금 더 더 생기긴 했지만 삼 스탑 정도는 충분히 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에어컨의 상표까지 보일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이 많이 잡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해상도의 사진뿐만 아니라 디테일이 넘쳐나는 풍경 사진을 찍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도 에이 세븐 알 포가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body가 어, 되리라 생각됩니다. 역광 상태인데 제가 암부를 끌어놔 봤거든요. 라이트룸에서 암부를 백까지 끌어올려 봤어요. 백까지 끌어올렸을 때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암부 복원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타일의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멀리에 있는 글자도 확대를 했을 경우 일 대일 확대, 일 대일은 확대가 아니죠. 일 대일로 봤을 경우 어, 글자를 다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선명하게 찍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 보정을 하나도 안 한 그냥 원본 그대로의 상태입니다. 에이 세븐 알 포의 장점 중에 하나는 pixel shift라는 기능입니다. Pixel shift 기능은 센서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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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여러 장의 사진을 합쳐가지고 정말 고화소의 사진을 얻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이에요. 소니에서 지원하는 pixel shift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어, 카메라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가지고 여러 장의 사진을 합쳐서 고화소의 사진을 얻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육천백만 화소보다도 훨씬 더 큰 이억 화소가 넘는 화소의 어마무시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점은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여러 장을 합치는 사진이다 보니까 제약사항이 있는데요. 움직이는 피사체, 흔들리는 나뭇잎, 날아가는 새, 빠른 물체를 pixel shift로 찍을 경우 ghosting 현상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거를 나중에 후보정을 하거나 아니면 ghosting이 심할 경우에는 쓰지 못하는 제약적인 부분이 있고요. 제품 사진이라든지 건물 사진 같은 경우 움직임이 없는 사진을 고화소로 찍을 때는 매우 좋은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카메라에서 바로 합쳐진 걸 볼 수가 없고요. 가지고 찍어서 가지고 와가지고 컴퓨터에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찍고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추측을 하면서 찍어야 되는, 아니면 믿고 찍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소니의 이 고화소 body인데 그보다 더 큰 고화소를 찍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pixel shift의 기능은 정말 환영할 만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고화소가 어느 사람들한테 필요하느냐, 기본적으로 고화소 body는 대형 인화 할 때 굉장히 필요한 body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대형 인화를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자, 대부분의 경우는 제품 사진이라든지 그리고 commercial 광고 사진인데 대형으로 걸리는 인물 사진이 되겠죠. 그래서 저처럼 인물 사진을 찍고 광고 사진을 찍고 제품 사진을 찍는다는 그러한 프로, 프로페셔널 photographer들은 이 에이 세븐 알 포가 굉장히 좋은 choice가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풍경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도 대형 인화를 많이 하시죠. 그래서 아마추어든 프로페셔널이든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풍경 사진을 십오 stop dynamic range가 살아있는 풍경 사진을 찍고 그리고 어느 정도 crop까지 할 수 있는 카메라 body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현존하는 full frame 미러리스 중에 가장 화소수가 많은 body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소니의 G 마스터 렌즈 시리즈는 이 고화소에도 대응되게 설계되어져 있어서 이미 full frame 소니의 G 마스터 렌즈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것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육천백만 화소의 큰 화소다 보니까 에이피에스씨 모드, 말 그대로 소니의 에이피에스씨 육천사백, 육천오백, 육천 시리즈의 crop용 렌즈를 부착을 해도 그걸 가지고 찍어도 이천육백만 화소로서 걔네들이 원래 찍었던 화소수가 이천사백만 화소인데 뭐, 무려 이백만 화소를 더 찍을 수 있는 crop 렌즈를 껴도 crop body보다 화소수가 더 나오는 그러한 신기한 body입니다. 따라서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full frame crop body의 기능을 동시에 두 개를 할 수가 있어서 어, 십 연사까지도 되니까 wildlife, 말 그대로 새를 찍고 동물을 찍고 빠른 피사체를 찍는 분들도 어찌 보면은 굉장히 의외의 메리트가 있는 body가 바로 에이 세븐 알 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동영상 기능도 에이 세븐 엠 쓰리보다 동급이었으면 동급이었지 떨어지지는 않고요. 에이치엘지 에스로그 투 쓰리도 들어가 있고 동시에 헤드폰 잭과 이어폰 잭까지 들어있어서 음성까지 모니터 할 수 있는 그러한 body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ull pixel readout, 가로는 full pixel readout이지만 세로는 화면비 때문에 full pixel readout을 하지 못하고 슈퍼 삼십오 모드로 어, readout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crop 모드로 했을 경우에는 어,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정도의 crop이 일어나는 그러한 약간의 crop이 있는 포케이 모드가 있습니다. 자, 포케이가 되고 그 외 모든 비디오 스펙들이 에이 세븐 엠 쓰리보다도 나았으면 나았지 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 텐 비트 아홉 비트는 되지 않고 팔 비트에서만 내장 recording이 됩니다.
모든 제품이 완벽할 수가 없죠. 아쉬운 점은 아직도 조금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꼽는 거는 엘시디 부분인데요. 엘시디는 어, 전혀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고 예전에 기존의 소니의 엘시디고 터치가 풀 터치가 아니라 어, 초점을 잡을 때 스팟 터치 할 때만 적용이 되고요. 메뉴를 내비게이션 할 때는 터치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 카메라를 사진, 영상 그리고 브이로그까지 생각을 하셨다면 요거는 flip 엘시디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고화소 바디다 보니까 렌즈가 고급 렌즈여야만 주변부 화질을 깨끗하게 담아낼 수 있다는 점도 조금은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이 고화소 바디를 쓰시려면 그 정도는 감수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고화소 바디에 연사가 십 연사 있다라는 점은 굉장히 좋은데, 제가 볼 땐 그 십 연사의 파워풀한 십 연사는 야생동물들을 위한 십 연사라기보다도 제품 촬영을 할 때 뭔가 물방울을 떨어뜨린다든지 얼음을 튀긴다든지 할 때 연사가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연사도 십 연사인데 십이 비트 압축 로우 파일일 경우에 십 연사이고 십사 비트로 찍으실 경우에는 육 연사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가격대는 한 사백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고화소 바디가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친구 강추드리고요. 풍경사진이라든지 crop을 많이 하시는 분들, wildlife crop을 많이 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소니의 백사 렌즈를 붙여놓고 사백 밀리미터에서 찍고 거기서 crop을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픽셀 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촬영에 workflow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니의 A7R4 강추드립니다.